아이야, 지금은 새벽 네 시입니다. 일찍 출근을 합니다. 오늘은 앞으로 오늘 납품 있어가지고 일찍 가는 중이에요. 불 켜야지. 지금 일찍 가는 중입니다. 잠을 못 잤죠? <laughs> 밤 늦게까지 하고 집에 와서 씻고 유튜브 보고 뒹굴뒹굴 하다가 이제 다시 씻고 나왔습니다. 쓰레기, 쓰레기장이야. 오이쇼. 오호, 자, 일찍 가서 작업을 마무리하고, 배차가 세, 다섯 시, 아침 다섯 시 반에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전에 가서 포장해놓은 거 마무리 좀 짓고, 그리고 서울로 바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정신이 없네. 졸립다. 졸립진 않은데 그냥 정신이 없네. 한 아홉 시에 일어나는 거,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아홉 시, 열 시 출근하는 것 같은데. 눈 뜨면 바로 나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홉 시, 열 시 출근인데 지금같이 막 새벽같이 움직일 때 차라리 출퇴근 시간 이제 피하는 것 같아요. 출퇴근 시간 아예 피해서, 피해서 움직이는 게 버릇이 돼서 아예 일찍 가든가 아예 늦게 가든가 이동하든가 움직이는 걸, 그런 걸 좋아해서 좀 혼자 일하니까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눈치 안 보고 늦게까지 하거나 눈치 안 보고 일찍 해서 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던가 이런 게 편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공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제 별걸 다 이제 있는 건 다 찍어, 찍어, 찍을 건 다 찍고 하는 거니까 가도록 할게요.
문 열리니?
아니.
어, 이거 올리시는 거. 놓고, 그래서 이걸 다 뿌려 놓고 보내고 우리가 하나씩 올리자.
어?
어, 이거, 이거 잘라서, 이거 써도 되니까.
잘라갖고 어떻게 여기다 올려.
생각보다 차가 안 막혔나 봐.
빨리 왔어요, 일부러. 차 막힐 것 같기도 하고 비도 온다고 해가지고. 왜 동생 살이 많이 쪘죠. <laughs> 농구를 해야 되는데 살이 이름이 이만했어.
농구를 못해가지고, 아.
끝에 잡아봐. 들어가, 들어가.
어, 올라와.
어, 좋아, 좋아. 내려놔.
응.
얘를, 얘를, 얘를 위에 올려놓자. 십육만 원.
저 힘 있을 때 저거를 한, 먼저 올리자.
어차피. 아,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네. 됐어. 저, 가, 예, 바닥에 그냥 겹쳐서 올려주셔도 돼요.
그냥 바닥에 둘까?
네, 어, 안쪽으로. 어, 이쪽에다. 자, 자, 자. 자, 준비. 네. 이렇게 돌려서 좀. 어.
차키 줘.
어.
아, 이거 핸드폰 갖고.
어, 어.
아니 피스로 조지지. 피스로 쏴야지. 그 점선을 중간 센터를 잡아야 돼. 센터가 돼야 돼. 어차피 이거 내가 줄자로 다시. 그나마 이거를 먼저 올려주고.
아니 해나 씨 만나더니만 막 검역에 대해서 방역에 대해서 민감해가지고.
이게 이제 저희끼리 프로는 애를
아니 아니, 아니.
열선으로.
버스, 버스, 버스 고속도로에서 전철 타서 나가면 바로 옆에 있어.
아니 수원에 버스
근데 거기 거기서 셔틀 타지 말고 그냥 택시비를 지원해주자 뭐 그런 얘기 있었지.
아,
여자들은? 그럼 남자들은 대리비.
택시 많아? 술 먹을 거니까.
어 그래 대리비. 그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술을 많이 먹잖아.
대리비. 대리비는 제가 검토하겠습니다.
오케이.
대리비까지 좀.
언제냐? 원래는 잡았어?
한 칠월 내년 칠월쯤 할까?
내년 시월?
칠월 칠월.
칠월?
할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
결혼 박람회나 애들 돌아다니지.
근데 프로포즈 안 했잖아.
골반지 뭐야?
거기 오 층에
얼마야 이거?
백만 원 뚜껑 열려.
와, 순간
별로 안 좋아.
몇 돈? 한 돈?
세 돈.
세 돈? 와, 세 돈. 와.
아니 느낌이 있지.
느낌이
비싸, 비싸. 너도 담배 피우고 아직 안 못 끊었니?
삼만 오천 원이었잖아 그때.
어, 이쁘다.
이게 다이아.
원짜리인데
오 부짜리? 오 부짜리가 얼마야? 사백?
이백오십.
이백오십.
도텔 내가 왜 피워?
야, 너, 나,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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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할게, 놔둬, 놔둬.
주워. 쓰레기통 버려.
아, 진짜.
내려놔, 내려놔.
아, 매너 없다. 이런 거 찍어놔야 돼. 이런 거 찍어.
내려놔. 진짜 숨기지 마, 진짜.
양아치, 이거 제일 양아치.
아, 찜했지 말고. 아, 씨.
나 바람 지도를 그렸어 여기다.
그래, 봐봐. 존나 빨개. 맞지?
아, 이걸
야, 맞이고 이게 맞아서 된 게 아니라 이거 술 처먹어서 그런 거라고.
아 근데 사진 찍었어. 결혼 사진 비교해봐야겠다. 당분간 술 먹지 마요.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저도 옛날에 술 매일 먹을 때 그렇게 나왔거든요.
어.
아, 너무, 아, 나 왜 이렇게 여기 왜 이렇게 뜨겁냐 근데?
아, 이거 쇠또 고른 거 아니야?
와, 술 많이 먹었어요. 술 많이 먹었어요.
술 먹어서 거기 자극을 한번 주니까 골로 피가 오는 거야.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사진 찍을 때도 빨갰어. 아, 그러니까 맞아요.
음.
맞기 전부터 빨갰어.
아, 그만 좀 찍어요. 아, 뭐 유튜브 편집하는 거야 그러면?
찍어놔야지 이제. 어, 편집하지.
아, 편집하는 거야.
편집을 해. 편집할 거야. 너 아까 침뱉고 이런 것만 편집할게.
아, 네, 자, 네, 장목수님 아무튼 뭐 인테리어 인테리어 잘 부탁드리고요.
그거만 따로 뽑아서 내가 결혼식장에서 풀어놓으려고.
제가 조만간 연락
아, 형 그 유튜브 할 시간이 있어?
어?
조만간 아 조만간 연락
한가하네.
야, 씨, 새벽에 한다, 바로.
조만간 연락 드릴 테니까 장목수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 구독자 subscriber 몇 명이야?